안녕하세요, 낭후티비입니다. 오늘은 국산 릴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죠. 도요사에서 나온 올터레인 DLC 제품에 대한 언박싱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할 거는 아니고요. 어, 저하고 항상 낚시를 같이 다니는 제 와이프가 사용할 건데, 기존까지는 좀 저가형 릴을 사용을 하다가 어느 정도 낚시에도 익숙해졌고 이제는 조금 괜찮은 릴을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주로 저희가 가는 낚시가 선상 낚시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선상 낚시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신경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심이 체크되는 릴을 찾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국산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성능에서도 아주 우수한 도요사의 올터레인, 그 중에서 DLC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디엘씨는 Digital Line Counter라고 해서 수심 체크기가 들어있는 제품을 말합니다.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뭐 일반적인 릴, 소형 릴 제품과 거의 같고요. 보시면 모델은 에이티 백 디엘씨라고 되어 있고, 드래그 파워는 칠 킬로그램, 그리고 볼 베어링은 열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비는 뭐 표시된 것처럼 사 점 육 대 일, 오 점 육 대 일, 팔 점, 육 점 팔 대 일, 칠 점 오 대 일 이 네 가지 제품이 있고, 핸들은 좌핸들, 우핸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기어비 같은 경우에는 뭐 주로 선상 낚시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육 점 팔 대 일 제품이고요. 육 점 팔 대 일이라는 얘기는 핸들을 한 바퀴 돌았, 돌렸을 때 기어 스풀은 육 점 팔 바퀴를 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이 육 점 팔 대 일 제품 같은 경우는 핸들 한번 돌렸을 때 라인은 칠십삼 센티미터 정도 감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칠 점 오 대 일 같은 경우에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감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라인 감기는 양에 따라서 수심을 체크를 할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심 체크기가 아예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수월하게 수심이라든지 풀려나간 라인의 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을 열면, 어, 올터레인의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보증서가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고요. 음, 아무래도 이제 수심 체크기가 들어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수심 체크기를 세팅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라인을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라인을 감을 때부터 호수나 스프레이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선택해서 감기 때문에 잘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어, 이 디엘씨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는 이제 라인 끊김을 보정을 해줄 수가 있고, 배전 알림이라고 해서 채비가 수심 가까이 올라왔을 때 알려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입질을 받았던 수심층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릴 본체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릴을 담을 수 있는 릴 파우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따로 택이라든지 이런 거는 붙어있는, 붙어있지는 않습니다. 올터레인 디엘씨 제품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긴 하지만 가장 첫 번째로 보아야 될 기능은 디엘씨 기능입니다. Digital Line Counter 기능인데요. 먼저 수심 체크 기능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대상 어종을 예를 들어 보면 대표적으로는 갈치나 한치 같이 먼바다에서 하는 낚시 중에서 주 대상 어종이 바닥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물속을 유영하고 있는 어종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치나 아, 갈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낚시를 가시게 되면 선장님이 어, 주 대상 어종이 어종 어군이 수심 삼십 미터 내지는 사십 미터 아니면 이십 미터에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누구보다 빨리 그 해당 수심층을, 어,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수심 체크 기능이 있는 릴이 거의 필수로 어, 사용이 됩니다. 수심 체크 기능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런 수동으로 수심을 체크할 수 있는 어, 부품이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어, 그 릴에 들어가 있는 수심 체크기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먼바다에서 하는 낚시 같은 경우에는 필수로 이 수심 체크기가 필요하고요. 그 외에도 뭐 일반적인 뭐 쭈꾸미나 갑오징어, 그리고 광어나 우럭 같은 대상어종들을 하는 경우에도 내 라인이 어느 정도 풀려나갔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곳이 수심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대상어종을 잡았을 때 어, 어느 정도 더 감아야지 대상어종이 어, 수면까지 올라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수심 체크기가 있는 릴을 사용하시면 그만큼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내가 알 수 있는 정보가 하나라도 더 늘어난다면 그만큼 더 편해지는 편이겠죠. 올터레인 DLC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뭐 대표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speed knot입니다. 보시게 되면 뭐 홈이 따로 파여져 있어서 이 홈에다가 라인 끝부분을 걸고 바로 라인을 감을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입니다. 음, 자체적으로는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음, 저 같은 경우라면 기존의 라인을 묶는 방법으로 그냥 묶을 것 같긴 합니다. Speed knot 같은 경우에는 이 홈에다가 그 라인을 걸어서 그 라인이 빠지지 않게끔 해주는 기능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백 퍼센트 신뢰가 가지 않기 때문에 이 기능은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측면에 mechanical brake 쪽에 보시면 라인 호수를 확인할 수 있는 숫자들이 들어 있습니다. 내가 라인을 감았을 때 그 라인이 몇 호 라인인지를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한다면 라인 메모 기능을 이용을 해서 그 해당 라인이 일 점 이오인지 일 호인지 영 점 팔 호인지 체크를 해놓으면 다음에 그 낚시를 갈 때 쉽게 이 라인이 몇 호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기능은 어, 훅 홀더 기능입니다. 보시면 이 그 기어부 바로 옆 측면 쪽에 훅을 걸을 수 있는 걸쇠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 걸쇠에 뭐 낚시를 하는 도중에 어, 선상에서 낚시 채비를 올리게 되면 그 채비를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으시게 되면 다시 낚시를 할 때 쉽게 어, 채비를 다시 그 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보통은 이제 선상에서는 채비를 그대로 뭐 배전에다가 올려놓거나 아니면 그 홀더에다가 따로 담아두거나 아니면 이 측면에 라인을 감아 놓거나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어, 이런 바늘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그대로 걸어두게 되시면 뭐 쉽게 쉽고 그리고 안전하게 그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접어 놓으시면 일반 릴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 일반 베이트릴에 있는 이 mechanical 브레이크 말고 어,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보통 이제 마그네틱 브레이크나 여러가지 원심 브레이크 등의 어, 서브 브레이크가 있는 편이긴 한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선상 낚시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제품이기도 하고, 선상 낚시 같은 경우는 이 서브 브레이크가 거의 필요가 없죠. 주로 이제 mechanical 브레이크로 이 스풀의 이격을 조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이 스타 드래그로 드래그를 조정을 해서 보통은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서브 그 세밀한 조정이 필요한 주로 이제 캐스팅 낚시에서 주로 사용하는 음, 마그네틱 브레이크나 원심 브레이크는 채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시게 되면 측면 커버를 열게 되면 이 안에는 브레이크가 있는 게 아니라 배터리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분리를 하면 어, 배터리를 교체를 하면 되고요. 씨알 이공삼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필수적으로 배터리가 들어가는 것이라서 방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가이드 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전선 같은 경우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릴의 드래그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결하면서도 경쾌한 드래그음을 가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드래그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었던 올터레인보다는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어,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고요. 그리고 만듦새도 꽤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라인 카운터 같은 경우에는 어, 액정 화면이 있고 그 옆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 하나로 모든 게 조정이 되는데요. 보통 이제 삼 초, 육 초, 구 초 이렇게 시간 텀을 둬서 기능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어, 삼 초 동안 누르면 라인 카운터가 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라인 세팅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키신 다음에 다시 육 초를 더 누르시게 되면 어, 오피 원, 오피 투, 오피 쓰리, 어, 엘이디, 에스엔디 이렇게 반복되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의 라인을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냥 일반적인 라인을 감을 때는 오피 원으로 그냥 감으시면 되고요. 그 스풀의 양에 따라서 스풀을 어디까지 감을지 그거에 따라서도 어, 세팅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자세한 것은 그 매뉴얼을 한번 정독을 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라인 세팅하는 항목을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어, 합사 영 점 팔오, 일 호, 일 점 이오, 일 점 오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그 합사를 정해서 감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끄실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구 초 동안 눌러, 눌러, 누르고 계시면 꺼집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 도요사에서 나온 올터레인 DLC 제품에 대한 언박싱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마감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굉장히 릴이 단단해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국산이면서도 어, 릴 성능이나, 성능이라든지 상태는 굉장히 좋은 릴이기 때문에 선상낚시를 주로 하시고 어, 뭐 아주 적게는 쭈꾸미에서부터 뭐 한치나 갑오징어, 그 다음에 갈치 제품까지, 갈치까지도 어, 두루 커버할 수 있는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의 어, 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